다음 경기입니다. 자, 빅경기. 샤키 고술이고요. 노블레스 냉법입니다. 자, 법사 권위자와 술사 권위자. 야, 이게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아도개님은 예측을.
법사가 유리하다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도 법사. 아.
그런데 이제 저도
왜냐면은 이 샤키님 같은 경우가 저번 대회에서 법사들을 다 이기고 올라왔거든요. 고술로.
샤키님도 지금 필살기를 하나 지금 가지고 계신 게 있어요.
네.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앞마당에서 잠깐 기전을 하면서 아, 이거를 이제 준비를 해오셨구나 하고 느낀 게 있는데
네. 고술전을 대비해서? 아니면 뭐 그냥 필살기?
그냥 이번 경기를 위해 좀 준비를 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키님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있죠. 옛날에 그 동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서 이제 법사들을 잡을 때 많은 분들은 뭐 못 보셨었지만 그 댓글이나 아니면은 좀 눈이 있는 유저들은 알고 있던 그 동결을 마정으로 씻는 것들, 이제 그런 거를 아마 유심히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얼개도 보면 지금 반사 얼개거든요.
네.
아마 반사가 엄청 잘 터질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아까 그 세팅 그대로라면.
자, 버프 확인이고요. 아, 깃은 샤키님께서
네.
갑니다.
저 후임 양성을 위해서 졌는데 왜 힘이 없죠? <laughs> 기운이 빠지네요. 네.
아, 갑니다. 자, 무조건 고술은 붙죠, 초반에.
네.
자, 샤키님. 아, 다시 깃 한번 취소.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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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 이거 제보입니까? 아, 제접 한번 합니다.
지금 샤키님이 상당히 대인배인 척 하시는데 지금 속으로 시불시불 하고 계실 거예요.
예. <laughs> 렉.
지금 저분 성격을 알기 때문에.
오신 분들 화면 아래 추천이랑 출석 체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본방에 924분 계시고요. 중계방에 2400분 계십니다.
지금 이분이 겁도 없이 저한테 기슬 걸었는데, 제가 지금 이겨주고 싶지만 이분의 쿨을 위해서 제가 기슬 걷었습니다. 이길 수 있지만, 이제 저분도 이제 쿨이 있기 때문에.
아, 최대한 몸을 사립니다. 네.
네. 제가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아, 라드님 다시 들어오셨네요. 자, 바로 가죠.
자, 깃은, 오케이. 샤키님께서 갑니다. 자, 과연 뭘까요? 자, 바로 가죠.
자, 친구들 다 나왔죠?
야, 풀딜입니다.
자, 지금 다 정화가 된 상태고요. 마정의 주술인데 지금 얼었죠?
자, 서리고리.
자, 어라 풀 들어가고요.
아, 셋 다 서리고리.
아, 무슨 이거는 뭐, 에베레스트인가요? 뭐 다 얼어있죠, 지금 친구들?
아, 샤키 위험합니다.
아, 지금 주분까지 킨 상태고요. 주분 켰을 때는 뭐 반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마정으로 지금 한번 씹었고. 자, 동결의 극장.
자, 벗겨야죠.
자, 이게 진짜 친구들 나왔죠?
자, 친구들, 개, 얼방,
자, 얼방을 뽑았고, 이게 얼방을 아마 10초 다 쓸 거예요. 쓰고 나면은 이제 걔가 쿨이 한, 다 쓰지 않고 풀었죠.
상치.
지금 한 15초 정도 남아있는데. 아, 또 이러면 또 올겠죠, 애들.
아, 또 울었어요, 이거. 서리고리 쩌네요, 진짜. 아, 개까지 서리고리. 와, 서리고리 대박입니다.
자, 지금 무슨, 환기 잘라야죠?
어? 환기, 환기, 환기. 못 끝나요? 아, 끝났고요.
잘랐고.
아, 근데 피가, 샤키 피가.
피뻥, 힐.
와, 몰라요, 몰라요. 또 몰라요? 모릅니다. 자, 보호막 없어요, 보호막 없어요.
자, 치파 돌리는데 지금 많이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복사도 지금 쿨이 없어요.
네.
쿨이 없기 때문에 한 번만 따라잡히면 두 분 넣고 <laughs>
네. 얼창질? 자, 지금, 될듯 말듯 한데?
네.
아, 샤키 무너지나요, 이대로? 자, 마방까지 힐 못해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지금 불같은 토템이 있거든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요. 자, 이렇게 되면 3초 마반 들어갔죠?
3초만 똥줄, 자.
전멸, 마중 들어간 상태로 피가 없는데, 치파, 얼방,
자, 8%, 8%, 7%, 회복! 다시 회복, 와! 자, 샤키 살았습니다.
힐, 한 대, 지금 마보를 정할 의미 없어요, 지금.
자, 둘 다 M도 없고, 바나도 없고, 마지막 승자는!
아, 얼창, 폭격, 폭격, 화충, 강마, 마정으로 오라 싶고, 한 대, 더!
자, 5%! 자, 마지막 승자는! 아! 샤키가 노블레스를 피 8,000 남기고 잡아냈습니다. 야!
야, 이거 정말 요즘 그런 말들이 많았거든요. 이제,
예.
샤키 한물 갔다, 이제, 시기라는 고술분한테 밀린다, 이제 은퇴할 때가 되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번 경기로 이제 그런 거를 좀 만회를 할 수 있는 그런 한 판이 됐던 것 같네요.
예. 자, 이제 샤키님께서 이제, 자, 까다로운 또 법사전입니다. 준결승에서 이번에는 노블레스 이기고, 이번에는 액마입니다, 이번엔.
아, 왜 흑마를 보기가 왜 이렇게 싫죠?
네. 자, 오늘따라 샤키님이 32강 란초님부터 시작해서 진짜 어려운 상대들 어렵게 어렵게 이기고 올라가고 있습니다.